드디어 넷플릭스가 준비한 재난 블록버스터 대홍수 메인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한번 보고 싶네요. 안나 씨 마지막에 어쩌는지.
이처럼 오늘은 영화 대홍수부터 십이월 이십육일 공개를 앞둔 넷플릭스판 슈퍼히어로 드라마 캐셔로 예고편 분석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소행성 충돌이요? 그럼 사람이 다 죽어요?
먼저 한 아이를 업고 있는 한 여자의 모습이 보이고, 네, 이 사람은 이번 작품의 주인공 배우 김다미가 연기하는 구한나로 직업은 인공지능 개발 연구원이며 또 한 아이의 엄마이기도 하죠. 이야, 근데 김다미 고딩 연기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엄마를 연기하네. 그리고 여기 이 장면에서 바닥에 있는 여러 캐리어들로 보아 아파트에 차오르는 물 때문에 이미 여러 주민들이 고층으로 대피를 한 것처럼 추정되는 상황인데요. 그때
현생 인류는 오늘 끝났어요.
입이 떡 벌어지는 높이의 해일이 아파트를 덮쳐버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현생 인류는 오늘 끝났다고 말하는 이 남자. 이 사람은 바로 네플의 공무원, 아니 이 정도면 네플에 감금되었다는 이야기가 맞을 정도인 우리 해수 형님이 이번 작품에 또 출연하게 되었죠. 참고로 박해수가 맡은 이 손희조는 인력보안 일 팀으로 대홍수 속에서 구한나를 구조하는 역할이라고 하는데요.
안나야, 이제 너한테는 자인이만 있는 거야.
우리는 여기서 전부 죽습니다.
그렇게 물에 잠겨버린 대부분의 도시, 이제 몇몇 아파트의 고층만 잠기지 않았기에 여기 안나를 포함 모든 사람들이 위층으로 올라가려고 하죠. 하지만 안나를 필요로 하는 어떤 단체가 옥상에 헬기를 띄워주고,
일단 헬기가 임시보호소 가면 거기서 임무 떨어질 거예요.
그렇게 두 사람은 헬기를 타기 위해 아파트의 꼭대기로 향해 갑니다. 그런데 그때 안나는 아들과 떨어지게 되죠.
자인아!
누가 데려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배신자인!
이후 희조는 임무를 어떻게든 완수해야 했기에 안나를 끌고 옥상 위로 올라가려 하는데요.
이러다 다 죽어. 일단 올라갑시다. 예?
하지만 안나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절대 포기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이 의문의 단체가 어떻게든 안나를 데려오려는 이유.
그쪽이 새 인류를 만들어야 한답니다. 그쪽밖에 없어요.
야, 근데 갑자기 장르가 에스에프가 돼버리네.
내가 어떻게 혼자 가요?
이후 도착한 의문의 장소, 뭔가 방문이나 벽의 구조 등이 시뮬레이션처럼 되어 있죠. 아마 이 부분은 구한나의 직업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만 일단 확실한 건 일반적인 재난영화는 아닌 것처럼 보이고요. 특히 에이아이 개발 연구원이라는 안나의 직업을 생각해보면 이 홍수는 진짜가 아니고 오히려 안나에 의해 만들어진 가상 공간이 아닐까 합니다.
언젠가 이 실험이 성공한다면
배신자이!
새 인류는 지구로 돌아갑니다.
이후 희조 또한 처음과는 달리 안나 편으로 돌아섰는지 어떻게든 막아보려 총까지 쏘다가 쓰러지는 모습으로 예고편이 끝이 나는데,
우리 애 어딨어?
어차피 알고 있잖아. 그냥 끝인 거.
그 내가 찾게 좀 해줘요.
과연 안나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영화 대홍수는 오는 십이월 십구일 넷플릭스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한번 보고 싶네요. 안나 씨 마지막에 어쩌는지.
일단 대홍수라는 제목답게 말 그대로 대규모의 홍수가 전 지구를 덮친 날을 배경으로 하는 재난 장르의 영화죠. 또 예고편 스케일은 너무 커 보이고 씨지에도 꽤 많은 돈을 들인 것 같아 기대가 되긴 하는 상황인데, 영화에 걱정되는 점 하나는 바로 이번 작품의 감독이 전독시의 김병우 감독이라는 점. 네, 사실 더 테러 라이브를 통해 신인 감독상을 받은 김병우 감독은 이후 피엠씨 더 벙커도 큰 호불호 속에서 흥행에 실패했고 최근 전독시마저 폭망해버리며 이번 영화까지 기대치가 하락하고 말았죠. 심지어 이 대홍수는 이천이십삼 년 초에 제작이 완료되었는데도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까지 계속 미뤄지고 있는 등 더더욱 불안한 점이 많은 상황입니다. 특히 넷플릭스는 오티티이기에 어지간하면 참고 영화가 없는 편인데, 일단 재난영화만의 오락적인 요소보다는 그 속에서 새로운 인류의 시작, 노아의 방주 뭐 그런 걸 보여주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죠. 이게 맛있는 짬뽕이 될지 조화롭지 않은 음식이 될지는 영화가 나와봐야 알 것 같네요. 제발 병우 형, 이번 건 잘 만들어줘. 일단 영화 대홍수 소개는 여기까지이며 이 작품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넷플릭스에서 공개 예정입니다. 그 다음 소개드릴 작품은 바로 십이월 이십육일 공개를 앞둔 슈퍼히어로물 캐셔로입니다.
민수가 그게 만 원? 여기 넣었다. 돈을 손에 쥐는 만큼 힘이 생겨.
먼저 여기 주머니에 돈을 넣는 남자, 바로 이준호가 연기하는 강상웅인데요. 네, 상웅은 내 집 마련이 꿈인 평범한 주민센터 공무원으로 어쩌다 소유한 현금만큼 힘이 세진다는 말도 안 되는 초능력을 계승받으면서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지는 인물이죠. 그런데 능력을 쓰면 그 돈이 없어져 버리고,
그 힘을 쓰면 돈이 막 없어지고.
봐봐. 돈 없어졌어. 어떡하지?
이처럼 손에 쥔 돈만큼 초능력을 사용할 수 있지만 쓰고 나면 돈이 사라져버린다는 설정이 이번 작품의 시청 포인트인데요. 그리고 상웅의 옆에 있는 여자, 김혜준이 연기하는 김민숙으로 상웅의 오래된 연인이죠.
초능력 쓰지 말자. 천천히 걸어. 힘쓰지 말고.
그리고 이번 작품의 빌런으로는 초능력자를 사냥하는 미스터리 단체 범인회가 등장하는데요.
월급은 통장을 스치고 오늘도 돈 쓸 일이 끝나질 않는다.
하지만 상웅뿐만 아니라 범인회에 맞서는 나머지 사람들이 있죠. 먼저 왼쪽부터 술을 마시면 능력이 발동하는 변호사 김병철이 맡은 변호인이고요. 또 섭취한 칼로리만큼 염력을 사용하는 초능력자 방은미 역에는 김향기가 연기합니다. 그렇게 무지막지한 빌런들이 등장하고 상웅은 또 능력을 쓸 일이 생기게 되는데, 심지어 이 장면을 보면 초능력의 가치만큼 돈이 쓰여지는 거라 거스름돈이 동전으로 나오는 게 레알 킬링 포인트네. 드라마 캐셔로는 오는 십이월 이십육일 넷플릭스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목숨 걸고 일상을 지키라고.
현금 챙기면 조심해.
먼저 카카오 웹툰 캐셔로를 원작으로 하는 이번 드라마는 평범한 공무원이 세상을 구한다는 한국형 히어로물인데요. 또 연출은 자이언트, 리멤버 아들의 전쟁 등을 맡은 이창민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고 하죠. 일단 너무 소재가 신선해서 엄청 기대가 되는 상황인데 과연 넷플릭스에서 말아주는 한국 히어로 드라마는 어떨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작품은 김선호, 고윤정 주연의 드라마 이사랑 통역 되나요입니다. 먼저 김선호가 세계적으로도 흔하지 않은 다중언어 통역사 조호진 역을 맡았는데요. 그러던 도중 어디로 튈지 모르는 매력의 글로벌 탑스타 차무희의 통역을 맡게 되며 조금씩 그녀와 가까워지기 시작하죠. 결국 그녀에게 설렘이라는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 네, 일단 이 작품 김선호, 고윤정뿐만 아니라 한국 작품에 첫 출연하는 일본 배우 후쿠시 소타까지 등장하며 라인업을 완성시켰는데요. 여기에 각본 또한 최고의 사랑, 주군의 태양, 호텔 델루나, 환혼 등으로 유명한 홍자매가 맡았다고 하니 기대가 되고, 이사랑 통역 되나요는 십이 부작으로 이천이십육 년 일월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넷플릭스 연말 한국 라인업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매드무비였습니다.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